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산명리학의 천호산입니다. 천호산명리학 심화반 제이십일 강 오늘 이 시간에는 직업간법 중에 용신오행으로 보는 직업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신오행, 오행으로 보는 직업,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행이 뭐냐에 따라서 거기에 따르는, 오행에 따르는 직업관이 되겠습니다. 목화 토금수 오행을 먼저 생각하시면 답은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갑니다. 자, 심화반 제이십일 강의 직업간법 용신오행입니다. 용신오행으로 보는 직업. 자, 목이 용신인 경우입니다. 목이 용신인 경우에 그렇습니다. 목과 연관된 모든 업종은 목의 오행과 막바로 일치한다. 관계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임업. 자, 여러분, 임업. 뭐, 이거는 나무, 뭐, 업이죠. 그렇습니다. 목공. 자, 목공은, 예, 여러분, 뭐, 잘 아시죠? 종이. 종이는 사실은 목에서 나오는 것이 종이죠. 그리고 가구, 뭐, 목재 가구, 목재 예술, 뭐, 문구점 섬유, 의상 디자인, 뭐, 서점, 꽃, 식물, 채소, 재배, 그리고 생물학, 죽공예, 등가구 등에서 이러한, 예, 오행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분들이 많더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교수, 교사, 그리고 교육계에 종사하는 사람들, 공무원, 그리고 기획, 회계원, 변호사, 문화사업 등, 그리고 작가, 출판업 등에서 목과 연관된 그러한 사주구조가 많더라. 예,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약사라든지 약품, 뭐 보건위생, 간호원, 뭐 종교, 그리고 뭐 성녀라든지 점술 등의 업종에서 이 목과 연관된, 예, 그런 분들이 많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화가 용신인 경우입니다. 화가 용신인 경우에, 자, 정기업입니다. 전기업. 자, 조명 설비, 무대 조명. 이런 것은 막 바로 뭐 전기와 직결되어 있죠. 그리고 제련업, 가공제품이라든지 열처리 발전, 그리고 가스, 뭐 보일러, 난방, 화학, 전력 전신, 화장품, 뭐 그림, 악기, 도안, 장식, 미용, 미술, 뭐 공예, 완구, 공산품 제조업. 자, 그리고 제조업, 뭐 일반 제조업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냥 식품업 이런 것 등이 하와 연관된 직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하와 연관된 업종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경찰, 군인. 자, 여러분, 경찰, 군인, 사법부, 치안, 경비, 정치인, 행정집행, 교관, 관리 업무, 평론가, 법률연설가, 문학, 출판, 언론, 의학, 신문, 잡지, 연극배우 등 이렇게 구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보게 되면 시계, 제조, 기차, 뭐 자동차, 핵 반응 처리, 엑스선 처리, 뭐 골동품 등 이런 업종에 종사하는 분들이 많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토가 용신인 경우인데요. 토화, 토와 연관된 업종, 농업입니다. 농업. 이거는 뭐, 막 바로 토와 연관된 이건 농업이죠. 그리고 임업이고, 그리고 원예, 농부, 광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농산물이라든지 광업, 요업이라든지 석재, 광석, 미장, 도자기, 건축관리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건축업이라든지 토목업, 뭐 운수, 토지 매매업, 뭐 소개업, 공인중개사 이 뭐 전부 다 같이 토지 매매업이니까 장의사, 묘비 제작, 묘지 관리, 창고업, 골동품 이런 등에서 종사를 하는 분들이 많더라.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흙하고, 즉 어, 어, 토목업이 이제 흙을 다루는 그런 업이죠. 그래서 이거 이런 그 어, 관계되는 그런 직업에서 많이 볼 수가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토목업이. 그리고 토하고 연관된 업은 그렇게 여러 가지로 농업이라든지 뭐 농부, 광부, 농산물 전부 그 흙에서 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쪽에 관계되는 일을 많이 하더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도장, 전당포, 자, 도서관, 양조업, 보육원, 운명학, 보험업, 성녀, 수도자, 고고학, 종교 전반 등의 직업이 이에 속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성녀, 성녀나 수도자, 이거 있는 토가 많은 경우에 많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문명학이라든지 이것이 토는 여러분요, 중앙에서 상당히 이 조율을 잘하는 그러한 오행이 바로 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개인이라든지 이런 업에서 아주 그, 예, 그 본질의 토의 기질을 발휘하는 그런 경우가 이 보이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보험, 뭐 보험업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 자, 그 네 번째로 보겠습니다. 금이 용신인 경우, 여러분요. 금이 용신인 경우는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과 연관된 모든 업종, 이 금속 단계죠. 기계, 뭐 기금속, 광업, 무기, 자, 이런 것도 전부 다 뭐 쇠 자체 그대로입니다, 보면은. 그러니까 철공장이라든지 무기 제조, 뭐 폭파업, 정육점, 재봉사 뭐까지도 이 금과 연관된 업종에 해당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보게 되면은 금융경제. 자, 금융은 뭐냐? 음, 돈이, 이 돈과 연관된 것이죠, 보면은. 그러니까 경제도 마찬가지고, 금이니까 우리가 돈을, 어, 일면 쇠라고 합니다. 쇠. 그래서 금융. 음. 그리고 경리, 공무원, 뭐 자위대, 경찰, 은행, 자, 모험 업무, 과학기술 전문업 등 이런 류의 그 업에서 종사를 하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세 번째로 보겠습니다. 스포츠, 조각, 외과의사, 뭐 치과의사, 법관, 율사, 형집행자, 음악가, 교통기구, 그리고 감정사, 뭐 기자, 신문, 세무사, 뭐 등의 직업에 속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금과 연관된, 자, 금의 오행과 연관된 직업, 즉 금오행이 용신인 경우에 바로 이렇게 이런 직업들이 많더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섯 번째, 수가 용신인 경우입니다. 수가 용신인 경우에 이것은 수산업입니다. 수산업이고 술이고 목욕탕, 음식점, 다방, 뭐 캬바레, 접객업 등 이 서비스업에서는 전체 다 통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관, 온천, 뭐 배수처리, 상하수도업, 뭐 세탁, 해산물, 염색업이라든지 수영, 뭐 수영장도 역시 마찬가지죠. 냉동사업, 냉수, 빙가루, 정류수 등 총망라해서 물과 연관된, 그리고 여기에서 보태지는 것이 물은 계속 흘러 흘러가기 때문에 흘러가는 유통업이라든지 무역업이라든지 이런 것이 전부 여기에 다 속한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두 번째로 보겠습니다. 뭐 자유업, 물이 자기 상당히 자유롭게 흐르다 보니까 이 자유업이 좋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요, 물은 또한 이 막히면은 고이면은 이것이 썩게 되어 있기 때문에 물은 고이면은 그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물 자체를 역마다 이렇게도 보는 겁니다. 역마의 기운을 이 물을 보고 역마살 이렇게도 부른다. 아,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자유업이 좋고 여행사라든지 그리고 포주, 뭐 색정업, 광고업, 투기사업, 무역, 운수, 뭐 교통 그런 쪽에 물이 흘러가니까 예, 이런 쪽에서 종사하는 분들이 많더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연예인이라든지 미용사, 뭐 오락실, 운동가, 무술관장, 뭐 항공, 소방대, 수리사. 자, 예술, 선언, 뭐 배선언 말하는 거죠. 유동적인 사업이 적, 어, 적합하다. 그러니까 흘러서 유통업이라든지 유동적인 사업도 흘러서 자꾸 이제 변화가 있는 변동하는 그러한 업에 또 좋더라. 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계속해서 에, 기타 직업을 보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